어, 퓨리케어 마스크, 퓨리케어 마스크, inner cover, 필터, neckband, face guard. 퓨리케어 마스크는 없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퐝기자입니다. 지금 우리는 마스크를 필수로 쓰고 다니잖아요. 과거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죠. 그런데 앞으로는 지금 쓰는 이 일회용 마스크가 추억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전자식 마스크의 시대가 코앞으로 다가왔거든요. 코앞으로. 전자식 마스크는 일회용 마스크랑은 달리 충전을 해서 다시 쓸 수 있는 마스크를 말하는데요. 지난해 칠월 첫 선을 보였던 LG전자의 퓨리케어 웨어러블 공기청정기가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이름이요, 웨어러블 공기청정기입니다. 착용이 가능한 공기청정기라는 거죠. 원래는 미세먼지나 황사 같은 걸 차단하기 위한 용도로 개발된 건데요. 공교롭게도 출시한 시기가 코로나 발병 시기와 맞물리면서 보건용 마스크를 대체할 전자식 마스크로 주목을 받게 된 거죠. 공기청정기다 보니까요, 마스크처럼 생긴 이 기기 안에 헤파 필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공기의 양을 조절해주는 소형 팬까지 내장되어서 숨쉬기도 굉장히 편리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숨을 들이마실 때는요, 공기의 양을 더 늘려주는 원리인 거죠. 일 세대 웨어러블 공기청정기는 무게가 백이십육 그램 정도, 소음은 최소 사십삼 데시벨이라고 합니다. 두 시간 충전을 하면 최대 여덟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야심차게 제작된 마스크지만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는 실정입니다. 코로나십구 시국에서 우리가 쓰는 이 마스크를 대체할 만한 보건용 마스크로 정식 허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는 사이 해외 십여 개국에서는 엘지의 전자식 마스크가 먼저 판매가 되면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니즈가 강했던 국내 소비자들은 해외에서 역으로 엘지의 전자식 마스크를 직구하기도 했는데요. 현지 가격의 약 오십 퍼센트를 더 내고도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인기가 좋은 제품, 왜 관계 당국에서는 선뜻 허가를 내주지 못했던 걸까요? 관련 기준이 없기 때문이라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현재 의약 외품으로 팔리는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통과하면 판매가 가능한데요. 전자식 마스크 같은 경우는 전례 없는 제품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제작 과정이나 배기 필터 같은 부품 전반에 대한 기준이 아직은 없어서 위해 여부를 판단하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현재 전자식 마스크를 검색해 보시면 국내에 판매되는 제품들이 몇몇 있는데요. 식약처 확인 결과 의약 외품으로 허가받은 전자식 마스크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공기청정기로 허가를 받은 거겠죠. 다시 말해서 황사나 미세먼지 차단용은 될 수 있더라도 코로나십구를 차단하기 위한 용도는 아닌 겁니다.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엘지 역시도 시중에 판매되는 이 전자식 마스크들처럼 전자기기로는 판매할 수 있었을 겁니다. 코로나십구 시국에서 코로나십구 차단용으로 사용할 수 없는 마스크를 국내에 판매하는 게 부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해외에서는 규정이 모두 다 다른 만큼 전자기기로 먼저 판매를 할 수 있었던 거고요.
자, 하지만 최근에 국내에서 엘지 전자식 마스크가 올해 안에 출시될 수 있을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간 발목을 잡아왔던 전자식 마스크에 대한 이 기준, 안전 기준이 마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유월 말 국가기술표준원 보도자료를 보면요. 식품의약품안전처와 함께 전자식 마스크에 대한 안전 기준을 마련하겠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안전 기준이 마련이 되면 전자식 마스크도 의약 외품으로서 코로나십구 차단용으로서 제 기능을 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거니까요. 관련 업계는 이 안전 기준이 마련이 되면 제품 출시에 속도가 붙을 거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마련되는 이 안전 기준이라는 것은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긴급히 마련되는 예비 안전 기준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더 강화된 규제와 심사를 거쳐 정식 기준 마련 절차가 남아있기는 한데요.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지금 시국에서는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될 수 있는 제품을 지금 우리가 쓰는 마스크 대체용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긴 하니까요. LG전자 측도 이번에 새롭게 이 세대 전자식 마스크를 선보이면서 국내 출시를 검토 중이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지금 LG전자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요. 웨어러블 마스크의 부품만 먼저 판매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식 판매가 시작된 건 아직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일인데요. 해외에서 직구로 구매한 국내 소비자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 소비자들을 위해서 부품만이라도 먼저 판매하는 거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이 이 세대 본품 출시에 대한 신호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세대 전자식 마스크 같은 경우엔 일 세대 제품보다 무게가 많이 가벼워졌는데요. 구십사 그램이라고 합니다. 보통 달걀 한 개의 무게가 오십 그램 정도라고 하니까 달걀 두 개 정도의 무게, 굉장히 가벼운 무게겠네요. 내장 마이크와 스피커가 이번에 새롭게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요. 대화할 때 훨씬 수월하다고 합니다. 이 별도로 어떤 걸 조작할 필요가 없이 자동으로 소리가 인식이 되어서 사용자가 말을 하면 소리가 알아서 커진대요. 이번에 이 세대 제품은 사실 최근 태국 선수단이 올림픽 출정식 때 착용을 하면서 공개가 되기도 했는데요. 외부에 있던 필터도 내부로 쏙 들어가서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해졌더라고요. 현재 진행되는 상황들을 보면 전자식 마스크가 코로나십구를 예방할 보건용 마스크로 상용화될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과연 일회용 마스크를 대신할 수 있을지, 이런 무게나 기타 사양뿐만이 아니에요. 가격이 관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전자식 마스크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앞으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